를 맞이할 국회도 발걸음을 좀 재촉해야 할 때 같습니다.
네, 연초부터 일던 잡음을 정리하고 임시국회를 통해서 국민의 신뢰 회복도 이뤄내야 할 텐데요. 새누리당 이상일 대변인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
네, 자, 인수위가 너무 폐쇄적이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고요. 취재 기자들조차도 만나기가 힘들다. 그래서 한 말씀만 더 이런 분위기인데, 자, 이건 좀 소통과는 좀 거리가 멀지 않습니까?
네. 네, 뭐 보안이 중요한 측면이 있습니다. 이제 미리 이제 논의 중이거나 검토되는 사안들이 결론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
예.
네,
미리 알려지면 이제 국민들께 오해도 드리고 혼선도 또 일으키니까 보안 필요성은 있는데, 그런 가운데서도 가능한 한 좀 알릴 건 알리고 소통하는 노력을 좀 더 <laughs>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
예.
네,
네, 사실 윤창중 대변인이 내가 인수위 안에 단독 기자다 이런 말을 하고 또 인수위 위원들도 기자들이 마이크 갖다 대면 나 모른다, 대변인한테 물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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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국민들이 보기에는 그런 보안도 중요하긴 하지만 소통이 없는 것, 불통이라는 그 키워드에 초점이 맞춰져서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갖지 않을까 좀 우려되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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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지금 이제 인수위 업무가 시작 단계에 있고 아직 거기서 무슨 가닥을 잡아서 이제 결론을 내가지고 하나하나 국민들께 지금 설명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그런 것 같고, 이제 그러다 보니 인수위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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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돌아가는 과정은 대변인을 통해서 이제, 이제 알려주겠다 일원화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일 인 기자 얘기도 나오는데, 어찌됐든 그런 지적을 겸허히 잘 받아들여서 또
예. 예.
네, 그렇군요.
노력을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자, 정치쇄신 특위의 활동 국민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. 네. 자, 정치권이 달라져야 한다. 새 정부에 맞춰서 좀 달라졌으면 하는데, 자, 이 부분 좀 어떻게 좀 속도를 내고 있습니까?
저희들이 참 그 국민의 따가운 질책, 그
네.
예.
진짜 그 잘 받아들여서 앞으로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겠죠. 이제 아직 일월 국회가 소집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여야 원내대표 간에 이제 소집 논의가 진행이 중, 진행 중이고, 또 양당 간에 원칙적으로 정치쇄신 특위를 국회에 두자라는 이제 합의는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월 국회가 소집이 되면 이제 특위가 설치가 될 거고요.
예. 예. 예.
이제 그동안에 많은 그 쇄신을 위한 양당의 입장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걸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나가야 되겠죠.
예.
좌우간 속도를 빨리 내야 된다고 저도 생각합니다.
네.
구체적으로 좀 언제 국, 임시국회가 열리게 되나요? 강창희 국회의장도 해외 일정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, 뭐, 저 의장 외교 때문에 그러신데요.
예. 예.
음, 이제 정부 조직 개편이 또 필요한 상황입니다. 그 새 정부가 출범하려면.
예, 그렇죠. 예.
그 다음에 이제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, 또 이제 각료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도 필요하고 각종 민생 현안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, 저희들은 뭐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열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십오 일에서 이십 일이요?
자, 이번엔 좀 국회의원들이 좀 특권 내려놓기,
네.
네.
좀 국민들이 좀 눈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잘한다 이런 좀 박수를 보내야 할 텐데요.
네, 네.
자, 이 점에 좀 여권에서 좀 발빠르게 좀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. 네, 뭐 그런 노력을 하겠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여야 간에 이미 대선 과정에서 약속한 것들 중에 정치 쇄신에 관한 것들은 서로 이 공통 분모가 많이 있습니다.
이와
그래서 이제
예.
네.
시작을 하면 국민 여론도 잘 이제 반영을 해서 가능한 한 빨리 좀 결과물을 내놓고 또 평가를 받고 이런 노력을 해야 되겠죠.
예.
다만 뭐 여러 가지 이제 쇄신의 이제 문제들이 있는데 그걸 하나하나씩 풀어나가는 일의 선후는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네.
예. 가장 이야기가 뜨거웠던 게 의원연금 삭감이거든요.
네, 네.
십구 대부터 확실히 되는 겁니까? 아니면은 지금부터라도 사실 내려놓고 반납을 한다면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.
네.
그 이런 지적은 일부 있습니다.
예.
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혜택을 받았던 분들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할 경우에는 이제 아마 위헌 문제가 제기가 될 수 있고, 또 이제 현재 극빈층에 계신 전직 의원들이 계십니다.
소급 적용을 할 것이냐. 예. 예.
그러니까 현실적 지원 필요성은 있는데 이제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기준.
예.
근데 이제 과연 국회의원 하루만 해도 지금 받는 이 현실, 이런 거는 뭐 국민들이 납득할 수가 없고 저희들도 뭐 그건 고쳐야 된다는 생각이고, 그러니까 그런 납득할 수 있는 기준을 이제, 이제 철저히 만들어야 되겠죠.
그쵸. 예. 받는 게, 예. 예.
그래서 그 기준에 따라서 이제 아마 지원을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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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에 그 몰래 들어온 의원들이 몇몇 계셨어요. 예결위 의원들인데 당내에서는 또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좀 지적하고 있습니까?
네. 뭐 워낙에 이제 그 또 언론에서 따가운 비판을 했고 국민 여론도 그렇고 그래서 본인들이 많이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.
예.
그래서 뭐 본인들께서 참 뭐, 어, 저 송구스럽습니다 이런 입장도 얘기를 했고, 앞으로 이제 이런 문제들도 역시 정치 쇄신의 하나의 이제 이슈가 되겠죠.
예.
그러니까 의원 외교는 필요한 상황입니다.
예.
그러나 이 명분 없는, 염치 없는 외유는 안 되는 거죠.
예.
그러니까 예컨대 이번의 경우도 중남미하고 아프리카를 갔는데 이제
예.
네.
명목은 선진국 예산 심사 뭐 이러니까 국민들이 납득하기 어려웠거든요.
그쵸. 이해를 못하죠.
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걸 스스로 자제하는 게 맞고, 또 어떤 좀 제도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도 정치 쇄신 특위가 이제 설치가 되면 아마 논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예. 예. 음, 구체적인 이렇게 법률적으로 뭐 제재하는 방안이 논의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?
그러니까 이건 개인 생각인데요.
예. 예.
왜냐하면 이제 국회 자체에서 뭐
예.
네.
국회의장이나 이런 분들이 심사를 사전에 뭐 좀 걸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? 그런 제 개인 생각입니다.
음, 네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취득세 감면 연장 문제에 대해서도 말이 많이 많았습니다. 지금 알기로는 재연장될 것이고 일월부터 소급 적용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데 맞습니까?
이 문제도 상당히 심각한 문제지 않습니까?
예.
지금 부동산 거래가 실종되고 부동산 경기가 완전히 냉각된 상황인데 이게 이제 또 뭐 민생에 큰 이제 영향을 주고 있고, 박근혜 당선인도 이 문제는 꼭 빨리 해결해야 되겠다는 말씀도 하셨고 또 지금 야당도 그 필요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
뚝 떨어졌습니다. 예. 예.
그래서 새누리당 정책위 의장이고 지금 인수위 부위원장인 진영 의원이 대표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.
예. 예.
그래서 이 일월 일일부터 이 부동산 취득세 감면 연장하는 거를 소급 적용하는 내용의 그 법안을 냈기 때문에 일월 국회가 소집이 되면 뭐 아마 가장 우선적으로 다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예. 예. 그리고 이제 또 얘기가 뜨거운 게 지금 대통령 특사 얘기입니다. 새누리당 쪽에서도 반대의 목소리를 많이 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입장이십니까?
네네. 이제 뭐 당의 아직 정리된 입장은 뭐 현재로서는 뭐 이 공식적으로 뭐 입장을 뭐 낸 상황은 아닌데 이제 청와대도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아직 얘기하지 않고 있고 또 이제 뭐 기준이 어떤지 현재 뭐 밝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당의 어제 최고위원 두 분께서 최고위원 회의에서 기존에
예. 예.
네.
이제 언론을 통해서 알려진 대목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하셨죠. 그러니까 국민의 상식에 맞는 뭐 사면이랄까, 사면권 남용은 안 된다. 그러니까 우리의 이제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법 감정에 맞아야 되겠죠.
예.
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청와대도 뭐 사면을 뭐 만약에 한다면 이런 국민 여론들을 잘 이제 경청을 해야 되겠죠.
예, 예. 네.
네, 자, 참여연대라든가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 논평을 한번 내놨는데요.
네.
보면 그 스스로에게 면죄부를 발행하는 파렴치한 행위다. 그리고 또한 그 법치를 강조해온 이명박 대통령의 소신에 어긋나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었습니다.
네, 네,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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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런 지적들을 아마 잘 경청을 해서
네.
예.
아까 이제 우리 함승희 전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이 생계형 뭐 이제 과거 범죄를 했던 분들에 대한 뭐 사면 필요성은 좀 있고 하니까 이 국민들이 생각하는 이 법 감정과 상식에 맞는 이런 사면, 그러니까 사면권을
예. 예. 예.
네.
남용해서는 안 된다는 이런 지적에 대해서 어, 잘 여론을 잘 수용을 해서 판단해야 되겠죠.
예. 여기에 대해서 지금 사실 박 당선인은 아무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.
네, 네.
어떤 입장을 보일 걸로 예상하십니까?
글쎄요, 저는 뭐 제가 <laughs> 예상할 수는 없고 이제 사면권은 대통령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이제 당선인으로서 뭐 말씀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어찌됐든 뭐 저희는 여당에서도 그런 목소리들이 나오고 지금 상당히 뭐 언론을 통해서 또 국민들이 많은 비판 여론이 있기 때문에 청와대도 이런 여론을 뭐 잘 감안을 해야 되겠죠.
예. 예. 권한이긴 하죠. 예. 예.
네.
네.
음, 네, 알겠습니다.
군요. 자, 이제 좀 문제를 좀 현실적인 문제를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.
네.
자, 총리 누가 될까 궁금합니다.
네.
지금 어, 여권에서도 어떤 그 어떤 인물들이 거론되는 것은 알고 계실 텐데, 자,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좀 정리할까요?
네. 글쎄, 지금 거론되는 분들 이제 이름도 나오고 하던데 주로 지상 발령이 아닌가 싶습니다.
네.
지금 여권에서 뭐 어떤 분들이
아, 지상발령이다. 네.
예.
뭐 어떤 이름을 거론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고요. 이 역시 이제 뭐 대통령 당선인께서 매우 고심하는 이 아마 이제 현안인데 이제 뭐 결국은 당선인의 고유 권한이란 말입니다.
예.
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, 뭐 많은 분들이 아, 이런 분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의향은 얘기할 수는 있지만 현재 저희로서는 뭐 언론도 많은 이름이 나오지만 관측과 추측의 영역이죠, 현재로서는.
예.
네.
그러나 뭐 제가 생각하기엔 이 국민의 신망을 받고 또 국정 전반을 좀 잘 아는 능력 있는 분이 뭐 오시지 않을까, 이제 뭐 지, 지명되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예. 예. 이 호남 총리론 얘기도 나오거든요.
네, 네, 네,
근데 이게 지역적으로 그냥 기계적으로 분배를 하는 것이 적절하냐라는 얘기도 있는데 새누리당에서는 호남 총리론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?
네, 네. 뭐 그에 대해서 당 차원에서 뭐.